엔화 가치가 34년 만에 최저치를 경신하면서 지금 일본에는 전 세계 관광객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일본과 지리적으로 가까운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이 다녀오고 있죠. 그런데 그런 한국 관광객에 대해 일본은 돈을 아끼는 한국인 관광객이 늘어도 일본 관광업계는 전혀 이득을 보지 못한다는 식의 기사를 내보내며 그리 반기지 않는 듯한 스탠스를 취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면서 일본은 지난해 10월부터 관광업계의 큰 손인 중국인 관광객 유치에 공을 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비자를 간소화하고 중국발 일본행 항공편을 대폭 늘린 것이죠. 그러자 얼마 전 중국의 가장 큰 휴일 중 하나인 노동절에 엄청나게 많은 중국 관광객들의 인파가 일본에 몰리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한국인 대신 중국인 관광객을 신나게 받아들인 일본 곳곳에는 현재 충격적인 장면들이 포착되는 중이라고 합니다. 과연 무슨 일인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전까지 중국인들의 선호 해외여행지 1위는 단 연한국이었다. 지난해부터 슬슬 중국 관광객들의 일본 선호 현상이 두드러지면서 급기야 일본행이 한국행을 초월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 올해 2월 중국인을 대상으로 조사를 실시한 결과 중국인 대부분은 한국을 처음 방문했을 때 만족했지만 재방문 시 새롭게 즐길 거리를 찾을 수 없다는 것을 이유로 꼽았다고 합니다. 대신 중국인들은 한국과 비슷하게 두세 시간이면 닿을 수 있으면서도 엔화가 저렴한 일본으로 눈길을 돌리기 시작했는데요. 실제로 5월 노동절 연휴를 맞아 중국 관광객들의 여행 목적 1위로 일본이 꼽히기도 했죠. 해당 조사에서 한국은 태국에 이어 3위를 차지했는데요. 이 같은 중국인들의 일본 선호 현상은 실제 수치로도 나타났는데 5월 골드위크 기간 일본을 찾은 중국인 관광객은 200만 명 정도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팬데믹 확산이 전인 2019년 일본을 방문한 중국인이 한 해 959명이었던 것을 감안해보면 7로 폭발적인 증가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특히 그해 중국인이 일본에서 소비한 금액은 약 16조 2천억 원에 달하며 일본은 이번에도 중국 관광객들의 싹쓸이 쇼핑에 큰 기대를 걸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10월 중국 정부가 단체 관광객의 일본행을 허용하면서 일본 관광업계는 본격적으로 중국 여행객을 맞을 만반의 준비를 시작했는데요. 복잡한 비자 신청 절차를 간소화하고 항공편을 대폭 늘리면서 자신들의 경제를 살려줄 거라는 기대감에 잔뜩 부풀어 있었죠. 하지만 막상 현실은 일본인들의 기대를 보기 좋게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코로나 이전까지 쇼핑몰에서 지칠 때까지 쇼핑하던 중국 관광객들은 어디 가고 코로나가 끝나자 해외여행 방식이 180도 바뀐 건데요. 중국 관광객들은 더 이상 버스를 타고 우르르 가게로 몰려다니지 않게 되었죠. 대신 개별 관광객 비중이 높아졌고 이들은 값비싼 화장품 대신 가성비 여행 코스에 집중하며 쇼핑이나 명정승지 투어보다는 현지인의 생활 방식을 경험하는 데 관심을 쏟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면서 중저가 화장품을 사고 동네 저렴한 음식점 또는 사진 찍기 좋은 카페에서 여행을 즐기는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여행은 가성비가 좋을 뿐 아니라 SNS 올리기에도 좋아 중국인들 사이에서 선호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죠. 그 결과 올해 1분기 일본을 방문한 중국 관광객은 작년 동기 대비 73.3% 급증했지만 쇼핑 금액은 전체 여행 경비 지출의 30% 못 미치면서 크게 폭락했다고 합니다. 즉 중국인 관광객은 늘었는데 그들이 지갑을 닫으면서 당초 일본인들이 기대했던 경제 특수를 전혀 누리지 못한 겁니다. 사실 여기에는 중국의 힘든 경제 상황도 크게 한몫 있다는 분석입니다. 대만 단자대학의 차이밍 파 경제학 교수는 이 같은 현상에 대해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는데요. 중국 젊은이들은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해외로 여행하겠어요. 설사 해외로 떠난다고 해도 소비는 크게 줄었. 고의는 피할 수 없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현재 알다시피 중국 청년들의 구직난은 매우 심각한 상태죠. 실업률이 21, 3% 달에 5명 중 1명이 실업자 신세를 면치 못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예전보다 비싸진 해외여행까지 갈 만한 마음의 여유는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중국인들은 엔저가 저렴한 일본에서 가성비 여행을 즐기려는 심리로 나타나고 있고 당분간 이런 흐름의 변화가 일기란 어려울 거란 전망이죠. 실제로 이런 달라진 중국인들의 여행 트렌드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일이 있었는데요. 지난해 11월 영국 명품 백화점 하비니콜스가 지난달 홍콩 센트럴 랜드마크 몰 매장을 철수한다고 발표한 겁니다. 2005년 처음 문연 지 18년 만의 일이었죠. 이에 대해 하비니콜스 측은 홍콩을 찾는 중국 관광객들은 더 이상 팬데믹 전처럼 쇼핑에 열을 올리지 않는다고 철수 이유를 설명했는데요. 즉 중국인들이 허리띠를 졸라매고 지갑을 현상은 지금 일본뿐 아니라 전 세계 곳곳에서 공통으로 목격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니 중국인 관광객의 소비력 매스 믿고 대거 받아들인 일본의 노력은 물거품이 되고 말았는데요. 반면 중국인들의 무질서 행위로 인한 관광공해는 일본 내에서 폭발하고 있습니다. 아무 곳에나 침을 뱉고 쓰레기를 버리는 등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상식 밖의 행동 때문에 일본인들이 몸살을 앓고 있다는데요. 사실 굳이 언급하지 않아도 Ugly Chinese 불리는 중국인 관객들의 민폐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악명 높습니다. 주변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시끄러운 대화와 지저분한 위생관, 념은 오늘날에도 전혀 바뀌지 않고 있죠. 또한 눈치를 전혀 보지 않는 뻔뻔함으로 인해 남의 나라에서도 오성운기를 흔들며 시끄럽게 떠드는 바람에 현지인들의 고충이 이만저만 아닌데요. 이런 중국인들의 비매너 행태가 단체 관광객이 사라진 오늘날의 일본에서도 여전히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최근 한 일본의 사진 촬영 명소가 중국인 관광객들로 인해 가림막이 설치되는 일이 있었는데요. 이 장소는 바로 야마나시현의 후지산인 증샤성지로 편의점 뒤로 후지산이 마치 지붕처럼 보이는 게 SNS 화제가 되면서 사진 촬영 명소가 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중국 관광객들이 대거 몰려들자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되고 말았죠.
차량이 다니는데도 무단 횡단을 하거나 아예 도로를 점거하고 사진을 찍는 경우까지 생겨난 건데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주변 건물에 무단으로 들어가거나 쓰레기를 버리는 통에 주민들은 말 못할 고통을 겪어야 했는데요. 실제로 중국 동영상 플랫폼에 해당 장소를 검색하면 그 앞에서 인증샷을 남기고 있는 중국인 관광객들의 영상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결국 지역 당국은 편의점 건너 편의 사람 키보다 높은 가림막을 설치해 후지산을 아예 가리기로 결정했죠. 물론 그 이유에 대해 일본 당국은 특정 나라 관광객을 언급하진 않았으나 관련 사진들로 인해 그 주범의 대부분이 중국인이라는 사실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었는데요. 현장에 안전요원들이 배치되었는데 그들이 들고 있는 경고문에 커다랗게 중국어가 쓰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와 비슷한 광경은 지난해 다른 관광 명소에서 펼쳐진 바 있었는데요. 그 장소는 다름 아닌 가나가와 현에 있는 한 고등학교 앞 열차 건널목이 있습니다. 이곳은 국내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던 애니메이션 영화 슬램덩크의 실제 배경이 된 곳으로 당시 하루에만 1,000명이 넘는 관광객들이 몰려들 정도로 큰 인기를 누렸죠. 문제는 열차가 건널목을 통과할 때를 놓치지 않고 인증 사진을 찍으려고 차도를 가로지르는 등 일부 관광객들의 몰지각한 행위로 인해 논란이 되었는데요. 심지어 일부 관광객들은 건널목에 차가 정차하고 있으면 사진에 방해되니까 빨리 비킬라 창문을 두드리는 등 경악스러운 행동까지 일삼았다고 합니다. 이때에도 현지 경찰이 중국어로 된 경고문을 등에 부착하고 현장을 관리할 정도. 실제로 당시 인근에 사는 한 주민은 현지 인터뷰를 통해 중국계가 많은 것 같은데 매너가 없다며 페트병이나 음식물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고 아파트 단지 화단에 소변을 보기도 한다며 하소연하기도 했는데요. 즉 지금 중국인 관광객들의 증가는 일본 지역 경제 매출에 도움은 안 될 뿐더러 그들이 거리 곳곳을 헤집고 다니면서 불편만 초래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에 일본 정부 역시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여러 방안을 마련 중에 있는데요. 일례로 교토시의 시내 관광에 나선 관광객들로 인해 주민들이 버스나 전철을 타지 못하게 되자 하루 종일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관광객용 버스 1일 승차권 판매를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한 관광객들이 깨의자들을 따라다니며 사진을 찍고 괴롭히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자 벌금 1만 엔을 부과하는 정책을 발표하기도 했죠. 하지만 이런 조치에도 현지 경찰의 눈을 피해 민폐를 일삼는 일부 중국인들 전부 단속하기는 역부족이라고 하는데요. 역대급 엔저 위기의 관광공해지대에서